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.
선물을 주는데 싫어할 사람은 없어요.
뇌물은 꺼림칙해서 거절할 수 있겠죠. 주민이 어쩌다 우리에게 주는 선물이 있는데 극히 드물지만 주지 말아야 할 걸 주는 경우가 있어요. 선물은 착한 의도에서 전해져야 그 효과가 나오는데 악한 의도에서 전해지면 문제가 돼요. 죽어도 욕먹는 경우지요.
한 사례를 볼게요.
경리가 출근하니 책상 위에 화장품 두 개가 놓여 있었어요. 주민이 돌린 선물인데 미화원도 받았대요. 뜯어보니 유통기한이 반년 이상 지난 것이었어요. 이걸 준 주민은 얼마 전 입주하여 음식물 쓰레기를 만날 공용 화장실 쓰레기통에 버리는 불량 아줌마예요. 그녀는 버려야 할 쓰레기를 선물로 둔갑시켜 관리실에 푼 거예요. 유통기한 지난 화장품은 피부에 문제를 일으키잖아요. 경리는 직원들에게 나눠준 것을 모두 걷어놓았어요. 그 집은 입주 후 선수관리비가 미납이라 관리실에 한번 방문해달라고 전화했어요. 이틀 후 왔는데 그 화장품을 또 가져와서 경리에게 주려고 했어요. 안 그래도 제게 주신 선물 잘 받았습니다. 하지만 유통기한이 지난 거라 쓸 수가 없어요. 주신 마음만 감사히 받겠습니다. 그러자 그녀는 당황하며 말했어요. 써도 아무 문제는 없는 건데. 용건을 마치고 돌아갈 때 그녀 두 손에는 쓰레기 화장품이 가득 들려 있었어요.
또 다른 사례예요.
이천십육 년 시월경에 있었던 일로 페이스북에 이 사진이 올라왔어요. 땡땡땡호 사모님께, 사모님, 김을 주시려면 날짜를 보고 주세요. 오 개월, 삼 개월 날짜 지난 것을 주시면 경면을 어떻게 보시는 거예요? 사모님이나 많이 잡수세요. 경비원 하고 있다고 사람으로 보지 않으시는군요. 다시 보겠습니다. 경비원이 받은 선물을 주민에게 되돌려주며 쓴 메모예요. 주민이 경비원에게 준 선물은 유통기한이 지난 인스턴트 커피와 김이에요. 버릴 것들을 쓰레기 처리하듯 경비원에게 넘긴 거예요.
댓글 반응은 이랬어요.
굳이 찾아가서 버릴 거 주는 건 무슨 심보냐? 몰상식하기 그지없다. 경비원이 쓰레기통도 아니고 유통기한 지나서 버릴 걸 고맙다며 줘? 수준이 보인다. 버리기는 아깝고 내가 쓰거나 먹자니 꺼림칙해서 남을 주는 거예요. 그것도 줘도 큰 문제가 안 되는 상대에게요. 제가 어렸을 때 개를 키울 때 먹다 남은 음식은 집에서 키우는 개에게 줬어요. 버리기 아까우니까요. 경비원을 개 정도 수준으로 보니까 이런 짓을 하는 거예요. 일부 주민은 관리소를 한 단계 아래 신분으로 봐요. 그래서 이런 일이 벌어져요. 주민이 솜씨 쓰듯 주는 선물은 항상 유통기한을 확인해야 해요.
이런 것들을 선물하거든요.
날짜 지난 캔커피 한 박스, 얼려서 둔 편의점 김밥, 거죽만 멀쩡하고 속은 다 뭉그러진 배 한 박스, 유통기한이 삼 년이 지난 라면과 과자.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